망강 나이스.
어, 뭐야 이거?
뭐야, 어떻게 잡은 거지?
어, 뭐야?
<laughs>
으, <laughs> 응예 응예.
뭐지?
아닌데.
오, 있구나.
우리 볼일 봐야지.
잡았잖아. 아, 플레이 이다.
뭔 소리야?
뭐야? 바로, 야, 나 바, 바로 플레이 삼인데?
저기 저기.
아, 나 병 맞고 해제했는데?
오빠들 너무 좋아.
아니요.
야, 오늘 다이아 가자!
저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
수고하셨어요.
그 제트 제트 형, 그 A에 있어도 돼. 미안해.
지뢰. <laughs>
스파이크 여기 있어.
이게
아, 이걸 못 잡았네, 씨!
한 명 남았습니다.
주방. 얘네 A를 천천히 들어오네.
B에 있음. 어, B에 있음. 어.
미드도 있음.
짧은데요. 아, 미드가
응, 미드에 있음. 오케이. 어, A에 둘 있음.
재장전 중.
더 얘기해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말하려고 하면은 더 해야지.
고마워.
아유, 게임 이 부로 해서 이십 킬 사 데스네요.
차가운 어둠 속에 벌벌 떨게 해줘.
아유, 죄송합니다. 아유, 근데 님들은 뭐로 하시나?
예?
<laughs> 현실 찐따라고? 아, 그렇게 불편한 게 찐따 아닌가? 아유, 마이크를 열어보세요. <laughs>
저 서머 가봐요.
저 민방인데요? 혹시 군대 안 갔다 오셨나요?
아, 이거 왜 안 죽냐?
이상하네.
어, 저는 틀딱 맞는 것 같아요. 혹시 칠 킬 칠 데스는 죄송해요.
그래용.
아, 제가 카톡으로 안 해서 틀딱이라. 카스는 하는데. <laughs> 아, 지우 개빡쳤어. 아, 지랄이라뇨. 팔 킬 팔 데스. 아, 죄송해요. 아, 그게 더 지랄. 아, 죄송해요. 찐특 팔 킬 팔 데스. 어, 지우, 지우 개빡치게 해볼까? 눈 가려라! <laughs> 우리 지우 실버야?
주방 둘, 주방 둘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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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깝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하나, 하나, 둘, 셋. 아, 근데 싸, 잘 싸우고 있는데 어, 팔 킬 구 데스.
공수 교대. 서로에게 든든한 힘이 되어주죠.
아, 죄송해요. 열심히 싸우시지? 어, 열심히 안 싸웠나봐요.
예.
어, 그러게요. 어, 근데 십 킬 십 대 괜찮으세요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니요, 아니요.
조용히 해달라잖아요. 아, 근데 얘가 꼴밖에 하잖아. 어, 나이가 어리신가봐요. 혹시 잼민이? 십 킬 십 대. 아, 열네 살. 와!
나보다 어리잖아요.
아, 진짜 미안해. 와, 진짜 미안해. 너 진짜였구나. 아, 진짜 미안해.
넝넝, 넝넝 셰리프 쓸래?
너 근데 하, 내일 학교 안 가니? 안 간다고? 너 자퇴했니?
그럼.
중학생이 자퇴가 되나 근데? 나 지우만 바라봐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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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나름 하려고 해요. 어, 겁맛 들었어요. 어, 겁맛, 어, 겁맛, 어, 겁맛. 아, 레이나가 먹었죠? 아, 이제 좀 제대로 해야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 지우 부들부들 대는 거 보니까 너무 오늘 잠 잘 올 것 같아, 언니. 어떡해. 아, 이게 나 내, 나이 듣고 나서 내가 장난을 좀 덜 치게 돼. 아, 나 나이를 듣지 말걸.
시.
넌 끝이야. 예, 좋아, 가자. 끝났네. 공포로 눈이 멀었어. 눈 가려라.
야, 내 눈, 내 눈, 내 눈, 내 눈.
셋이다. 예.
괜찮아, 괜찮아.
야, 내 눈. 아니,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넝넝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미안해. 아, 이게 내가 저기 앞에 한 놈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네 옆에.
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.
와, 에이스다.
<clears throat> 지우 병 느꼈다. 지우야, 지우야, 나야. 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장전 중.
죽여! 아!
네?
아, 미안해. 아, 진짜 내가 일부러 안 썼어. 진짜. 아, 진짜 미안해.
뭐, 괜찮아.
버려줄 사람.
아래네? 이야,
이겼으면 됐지, 뭐.
아니야, 지금 지고 있어, 언니.
참.
왔어, 왔어, 왔어.
또 이미?
왔어. 이미 들어갔어, 언니. 나이스. 어, 지우 잘해요. 어이구, 잘해.
아니,
야, 지우 뭐야? 얘, 얘 왜 이래? 얘 조준선 뭐야, 이거? 마인크래프트야? 지우 지금 입국 다.
그거 너 차단한 걸 수도 있어, 너는. 어.
아, 차단하면 안 되는데.
이제 귀...
이 와중에, 이 와중에 정말 대단한 거. 지우는 왜 아직까지 있나? 보통이 나왔으면 나갔거든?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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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아, 이거 제트하고 이거 같이 왔네.
개피예요. 오멘 개피야. 아이고, 까비.
음, 까비, 까비, 까비. 아, 이거, 아, 근데 나 이, 이거 말, 이 말 하면 되나? 아, 제트 차이 크다 하면서. <laughs> 아, 제트 차이 크다. 아, 아, 할까?
네.
아, 아, 나 진짜 말이 없다.
네.
과연 어디서?
오멘 울베야?
어, 달달. 아씨, 입이 근질근질해. 아씨. 말해?
말해.
말해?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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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우리 지려고 할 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음, 나이스.
응.
아, 이거 제트 차이를 얘기 못하겠네. 아, 나 이 자식 좀 치네. <laughs> 제트 때문에 진 거면 쌉 가능인데, 아이, 못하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빼도 돼요.
어, 좋아, 엠님.
빼도 돼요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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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죽어요.
아이고.
상대 제트님 제발 에이스 해달라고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, 잘했어. 이십일 킬 십칠 데스면은 지우 잘해요. 열네 살. 지우야, 너 좀 잘한다. 아, 진짜 인정 안 할라 했는데 진짜 잘한다. 화이팅 하자. 아, 훈훈하게 맞춰야지. 공부, 공부 열심히 하고.
아니야, 언니. 할 수 있어.
아, 진짜 사랑하는 거 알지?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아,
위에다. 아이고, 까비.
아, 미안, 미안. 지지.
수비팀 승리.
재밌었어.
친춘아 꺼봐라.
<laughs> 친추나 꼽아라. <laughs>